나이스 나이스. 와, 손에 땀났어. 와, 이렇게 주술사가 평캐 말고 다른 모션 다 캔슬해줬다고요? <laughs> 천민, 저기 잠깐만. 천민이라뇨. 저기 누구야? 햄돌님 천민이라뇨. 시종이에요. 내가 저번에 잘못 말했다가 얼마나 혼났는데. <laughs> 천민이라니. <laughs> 아니 천민 진짜. <laughs> 아, 나 천민 처음 들어봤어. <laughs> 천민이요 고개를 들라. <laughs> 아, 개웃겨. 그러니까 일단 흥분이 있겠지? 흥분을 드는 거야. 흥분을 들고. 아, 근데 흥분도 별로일 것 같아. 저 다음 주도. 주도? 아, 나 지금 저 읽어버렸어. 내 입으로. 어떡해. 미쳤나봐. 다음부터는 그 뒤에 그 이상한 언어는 지워주세요. 12시 쪽 10% 공속 필수라고요? 기다려봐요. 일단 바꾸고. 저 바꾸고. 제가 광대하고. 이거 추가가 안 돼. 미친. 이명 찍고 6시 쪽 첫 번째 이거 관성. 그리고 못 찍어요. 하나 남았는데. <laughs> 청소부 추적. 추적 찍자. 어때요? <laughs> 뭐야, 인격 왜 이래? 9시 쪽 좀 그렇다고요? 어디 찍어요 그럼?
9시 다 버리고. 저 큰일 났는데요? Where is 2판 4판?
나 아무것도 못 찍고 들어간. 잠깐만. 에, 흥분이고? 어디 갔어? 몇 초 남았어? 2초 남았어! 어떡해. 그 아무거나 찍어야겠다. 안 되겠어. <laughs> 아니, 딱 기다려봐요. 제가 그냥 빨리 잡으면 되잖아. 그죠? 기다려보세요. 제가 또 다 잡아버릴게요. 아, 일단 인격은 다 찍었어요. <laughs> 사냥이 불가능하다고요? 보여드릴게요. 아, 흥분되지 말걸 그럼. 저 돈 보내주세요. 어, 깜짝이야. 저쪽 팀 봉봉. 나 이명 찍었지? 큰 집, 저기서 태어났을 거 아니야. 그죠? 여러분, 어디 있는지 알려줘요. 현지자. 아, 이쪽 확인. 죽었어, 너 딱대. 헉, 근데 나, 아, 9시가 그 9시구나. 땡땡. 아! 우리 팀이네? <laughs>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<laughs> 아, 둘 다 야만인이야, 무슨. 아, 근데 야만인 좀 극혐인데. 이거 9시 들기 잘했을 수도 있어.
네, 채워. 어? 왕 저기 있다. 누가 왕이야? 여기 있다. 오케이, 한 대. 한 대, 한 대. 한 대. 보셨죠? 아, 이거 나 추적 있어. 어? 아, 니네 따라다니지 마! 강화약? 강화약? 이거 뭐야? 이거 먹으면 되는 건가? 먹어. 아, 짜증나니까 때려. 어, 못 때렸어. 때리지 마. 어딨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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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! 어렵네. 아, 이거 9시 되면 안 됐네. 잠깐만요. 근데 일단 제가 이기고 있거든요? 아, 너 죽어. 어, 죽어버려, 너. 너 자꾸 까분다? 샀고. 자, 야만인 죽일게요. 오! 아, 나이스! 나이스. 인격이 없어도? 야! 오! 미쳤어! 보셨나요? 보셨나요? 여러분. 와, 미쳤다. 야, 어디가? 미친. 보셨나요? 이게 바로 노인격? 어! 깜짝이야. 누구야, 씨. 죽을래? 물약 다 먹어. 20초 동안 구강의 위치가 보이네요. 죽었어. 오기만 해봐. 죽일 거야. 와봐. 너 01이야. 01이야. 01이야! 01이야! 01, 01, 01. 01, 01, 01, 01. 아, 쉣. 럭비공 있음, 럭비공 있음. 야, 너만 럭비공이냐? 나도 있지롱! 빵! 아싸. 끊었어요. 아유, 아주 그냥 다 맞아라. 야! 미친. 아, 보셨나요? 네, 빨리 끝내드릴게요. 아, 나이스! 공포의 일격! 나이스, 나이스. 어, 쉣. 나! 너 보내줬어, 보내줬어. 야, 야만인한테 보여줬어, 보내줬어. 야, 너 돼지 굴러가는 거 보이거든? 어? 돼지 굴러가는 거 보이거든? 아, 왜 흥분 안 써줘? 개빡치네. 어, 흥분 씹힌 거야? 아, 이게 흥분이 아니구나. 야, 나와, 너. 01 맞아, 너. 야, 너 01 맞아. 너 끝났어, 이제. 뭐야, 이거 다 먹어. 여러분! 빨리 많이 보내주세요. 뭐 하는 거야? 아, 미친.
가자. 아, 이거 개느려. 누구야? 누가 이런 거 깔아놨어요, 여러분. 빨리 탐사원 나 도와줘. 탐사원 빨리 나 도와줘. 아, 뭐야 이거. 아, 이 사람은 진짜 뭐야 이거. 얘 잡아줘요. 얘 잡아줘. 얘 잡아줘. 땡겨줘, 땡겨줘. 아! 얘 땡겨줘. 아우! 이, 예! 오케이. 얘 땡겨줘, 얘 땡겨줘. 아우! 잠깐만. 죽었어, 너. 죽었어, 너. 야! Nice! Nice, nice! Nice, nice! <laughs> 흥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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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분이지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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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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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미친! 죽어! 와! 나이스! 나이스! 어딨어? 미친, 어딨어? 어딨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쟤 뭐야? 뭐야? 아, 왜 쟤가 죽어? 아, 얘 이제 탈 때 됐는데? 여러분? 여러분? 쟤 못 넘게, 쟤 못 넘게. 저거 못 넘게. 아, 돼지 생겼다. 아! 아, 돼지 탄다. 아, 잠깐만. 아, 일단 한 대 때렸고. 잠깐만. 우리 팀 구해야 돼. 우리 팀 구해야 돼. 아, 돼지 탔구나. 못 내리구나. 이야, 빵야! 너 죽었어, 너 이 자식. 천민들 어디 갔어요? 천민들 빨리 구해. 아, 씨, 짜증나네. 잠깐만, 이 사람 총 쐈어요. 잠깐만, 어딨어? 어딨어? 잠깐만, 잠깐만. 분발해줘요, 우리 천민들. 아, 나이스! 제가 흥분 들 때까지 안 들 거고요. 안녕, 안녕. 나 20초까지 참을 거고요. 우리 이겼고요. 버티세요. 승리가 눈앞에 있어요, 여러분. 버텨, 버텨. 버텨, 버텨. 이겨버렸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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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 바르고 앉혀버릴게요. 흥분. 아! 미쳤다. 보셨어요? 보셨나요, 여러분? 이게 바로 납기사. 미쳤다. 보셨나요? 아, 이렇게 귀여운 얼굴로도 이겨버릴 수 있는. 목 아파, 근데. 아, 나 감시자 이거 봐. 나 1T, 1T5 아닌가요? 와, 1T, 아니, 상대 구강이 문제가 아니라, 일단 내 감시자 티어를 봐야죠. 내 감시자 티어가 똥 티어인데, 3T 1이 이겼다. 와, 이거는, 아, 이거, 아, 진짜 너무 취했어, 나한테. 개멋있다.